사람들은 모두 내일에 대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 가운데 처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고단하고 힘겨운 일이 있더라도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우리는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에 대한 희망조차 품을 수 없는 모든 것이 끝나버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정신줄을 놓아버리고 또 어떤 사람은 간혹 삶의 끈을 놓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상황의 모든 것을 맡겨버리고 아무 기대 없이 주어진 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인 이스라엘이 지금 그 상황, 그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죄악으로 나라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죽지 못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일에 대한 기대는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사야 학당의 생도 중 한 사람인 무명의 제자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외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나님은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구속자라고 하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그래서 거룩을 탐욕의 우상과 맞바꾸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원인도 거룩을 잃어버리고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이라는 고난의 풀무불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난 속에서 죄의 불순물이 빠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키기 위하여 행하실 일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도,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라고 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보내실 사람은 바로 페르시아 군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 군대를 동원하여 바벨론을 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행하시는 이유에 대해 하나님은 너희 이스라엘을 위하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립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무너뜨리십니다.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는 도구로 악의 세력을 잠시 동안은 사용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그들을 무너뜨리시고 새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실 새 일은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키기 위하여 페르시아의 군대를 바벨론에 보내어 그들을 치셨습니다. 이는 페르시아의 등장과 바벨론의 멸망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행하신 일이었던 것입니다. 본래 페르시아는 바벨론을 상대할 수 있을 만큼 강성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페르시아는 안산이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발흥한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작은 나라가 그들보다 월등히 강한 나라였던 메대를 짧은 시간에 통합하고 더 나아가 바벨론까지 정복함으로써 페르시아가 제국이라는 거대한 나라를 건설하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페르시아의 바벨론 정복은 무혈 입성에 가까운 것이라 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제국을, 제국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무혈 정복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이러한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바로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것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 바벨론을 이스라엘을 위한 채찍으로 사용했듯이 지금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페르시아를 강성하게 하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쳐서 정복하는 역사적 사건의 중심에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그 역사의 주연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바벨론과 페르시아에게 그 배역 자체는 대단히 비중하고 큰 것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펼친 역사 드라마의 조연에 불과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실을 통하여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세상 역사는 결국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것이며 그 중심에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힘 있는 자들이, 많이 가진 자들이, 또 높은 자리에 선 자들이 역사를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역사의 중심에 선 자들은 그들이 아니라 바로 성도들입니다. 형의 시기로 안개와 같이 짧은 생을 살고 죽임을 당하였으나 믿음의 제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아벨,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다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한 에녹, 모든 사람이 악을 행하여 온 세상이 죄악으로 물든 가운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 불신과 지약, 우상숭배가 난무하던 근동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여 믿음의 순례를 시작한 아브라함, 그리고 그의 믿음의 대를 이은 이삭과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을 비롯된 이스라엘 자손들, 이들은 모두 역사 가운데 흔적도 남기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보석 같은 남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가시는 복음의 역사에 사용되고자 그리스도의 부름에 응한 사도들과 그의 믿음을 계승하고 그들의 사역을 물려받은 우리 성도들이야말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의 대상이며 세상 역사의 진정한 주역입니다. 성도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세상 모든 역사의 배후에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세상 역사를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고 한 나라의 흥망성쇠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이끌어 가십니다. 이처럼 역사의 유일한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원대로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면서 성도들을 그 주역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역사의 중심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 가진 것에 따라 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세상의 역사를 달리할 수 있음을 알고 보다 아름답고 정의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 기도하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과거에 이루어진 어떤 일보다 크고 새로운 구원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전반절, 전반부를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이전 일이란 무엇일까요? 십육 절, 십칠 절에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손을 구원하기 위해서 행하신 출애굽의 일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홍해를 가르시어 길을 내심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바다를, 바다를 마른 땅으로 땅과 같이 건너게 하신 사건, 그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시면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애굽의 모든 전차들은 그 애굽의 홍해 바다에 수장시킨 사건, 이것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을 추격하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킨 하나님, 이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대단히 놀라운 구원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시인들은, 시인들은 종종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역을 노래할 때 주요 주제를 이들은 그것을 홍해 사건을 주요 주제로 해서 하나님을 위대하심을 노래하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일을 영원히 기억할 것을 요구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십팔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처럼 놀라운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원히 기억해야 할 놀라운 구원 사건을 왜 기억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 이전 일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영광, 영광스러운 구원 사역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홍해가 갈라진 사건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한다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들 때마다 홍해의 기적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신들의 눈앞에 다시 홍해와 같은 기적적인 사건이 재현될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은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오늘 사는 너희에게는 과거는 관계가 없고 이제 너희를 위해서 출애굽 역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최대 강국은 애굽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살고 있죠. 지금 최고, 최대 강국은 바로 바벨론입니다. 애굽이 패배했다면 바벨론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세력은 오늘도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처럼 강성해 보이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무기력해 보이지만 반드시 그들의 세력은 무너질 것입니다. 지금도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하는 도구로 잠시 악한 자들이 득세합니다. 우리는 그 악한 자의 득세에 매여 힘들어하고 광야길을 걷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고 다시 십자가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다시 싸우십니다. 그리고 그 악의 세력은 무너뜨려집니다. 하나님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심이, 행하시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으니 보라는 것입니다. 설명할 수조차 없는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이니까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미 축복이 시작되었는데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듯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미 우리 안에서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영의 눈이 뜨여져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지만 믿음의 눈이 없으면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낼 새 일은 바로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는 사막입니다. 그런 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물이 있어야 하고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 이 둘 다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장애를 제하고 완전한 구원을 베푸시겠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는 것으로 보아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은 상황만, 상황만 바뀌었을 뿐 이전 일과 거의 유사하게 진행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은 제이, 제이의 출애굽 사건이라 불릴 정도로 출애굽 사건과 아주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 홍해를 갈라 길을 내신 것은 문자적 역사적 사실이지만 오늘 본문에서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낸다는 것은 문자적 역사적 사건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귀환을 장애를 받지 않고 형통하게 이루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통과하지 않고 가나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벨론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들이 본향으로 돌아가는 데 있어 홍해에 버금나는 장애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장애 요소들이 바로 광야와 사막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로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신 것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앞에 놓인 모든 장애 요소도 다 거두어 주심으로 그들이 형통하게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광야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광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된데 나는 왜 이렇지? 왜 하나님은 나를 생각하지 않지? 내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 자꾸 나만 꼬이지? 그런 생각을 하나요, 혹시? 광야에 들어가면 우리는 우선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셨다면 그 광야에서 우리를 반드시 죽지 않고 살아날 길도 예비해 두신 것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영적 체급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에 넘어지고 어떤 일을 능히 통과할 수 있는지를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상황에 맞게, 능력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훈련하십니다. 우리는 이 광야가 빨리 지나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 그 이상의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우리와 다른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광야가 고난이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언제 지나갈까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잘 배우고 하나님께서 내신 문제들을 하나하나 통과할 때 우리는 더 성숙하고 더 정결하고 더 지혜로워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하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셔서 때로는 다 됐다 싶은데도 또다시 고난 가운데 집어넣어서 하나님께서 훈련하십니다. 그렇게 변화되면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이라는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과 죄의 교만들을 많이 뽑아냈기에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신 광야는 당신의 백성들이 가는 구원을 위한 순례길을 가로막는 모든 장애 요소들을 제거하여 완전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앞에 놓인 장애물도 제거하시고 형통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가로막는 홍해를 가르셨듯이 바벨론에서 귀환하는 이스라엘을 보호사, 보호하사 사막의 길을 내셨듯이 하나님은 우리 앞에 놓인 모든 장애 요소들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위하여 제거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앞에 여러분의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 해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아무리 크고 아무리 절망스럽게 보여도 결코 위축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모세와 같이 담대하게 하나님이 행하실 큰 일을 기대하며 잠잠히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여러분의 발을 담대히 내디드십시오. 마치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요단강 물이 넘쳐 흐르는데도 거기에 발을 내디뎠을 때 물줄기가 끊어지고 마른 땅을 건넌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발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절망의 강물과 같은 장애물은 사라지고 그 앞에 하나님의 구원의 대로가 놓여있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낙심을 주며 심령을 곤고케 하여 죽음에 이르게 하는 사막이 변하여 강, 생명의 강물로 변하는 역사를 여러분은 체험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앞길에 놓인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충족하게 채워주시며 형통하고 완전한 구원을 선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이 승리의 찬양을 했듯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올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라는 고백처럼 우리 앞에 장애물을 제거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를 광야에서 구원하신 그 은혜가 충만해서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찬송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왜 그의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 상태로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해방하여 본국으로 귀환하시는지 그 근본 이유를 이십일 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본래 하나님만을 위한 존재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의 찬송을 모든 이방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열방에 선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따라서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그 뜻을 받들어 내 주변으로부터 시작하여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우리 지좌의 모든 권속들이 창립 백이십 주년을 맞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